오늘도 즐겁게 하나님께 예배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들, 장유호산나 유치부.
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희죽희죽 여리고성 난 두렵지 않아.
두렵지 않아.
전하무적 하나님 함께 하시니 우당탕탕 전쟁도 난 두렵지 않아.
두렵지 않아.
전하무적 하나님 함께 하시니 하나님은 전하무적
전하무적
으쌰으쌰 승리하죠.
헤이 헤이.
하나님 함께 하시니 으쌰으쌰 승리하죠. 으라차차 믿음으로 난 두렵지 않아.
두렵지 않아.
전하무적 하나님 함께 하시니
으하하하 키가 큰 골리앗 난 두렵지 않아.
두렵지 않아.
전하무적 하나님 함께 하시니
찌릿찌릿 걱정의 마음 난 두렵지 않아.
두렵지 않아.
전하무적 하나님 함께 하시니 하나님은 전하무적
전하무적
으쌰으쌰 승리하죠.
헤이 헤이.
하나님 함께 하시니 으쌰으쌰 승리하죠. 하나님은 전하무적
전하무적
으쌰으쌰 승리하죠.
헤이 헤이.
하나님 함께 하시니 으쌰으쌰 승리하죠. 으라차차 믿음으로 난 두렵지 않아.
두렵지 않아.
전하무적 하나님 함께 하시니.
사랑을 담아서 주님께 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내 생각, 내 정성 다 다 다 드릴래요. 더 더 더 드릴래요. 사랑해요 주님, 나를 받아주세요. 사랑을 담아서
주님께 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내 생각, 내 정성 다 다 다 드릴래요. 더 더 더 드릴래요. 사랑해요 주님, 나를 받아주세요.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일을 맞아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날씨가 많이 추운데 유치부 친구들 아프지 않고 건강할 수 있게 지켜주세요. 또 설명절인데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게 해주세요. 우리들 위해 수고하시는 간사님과 선생님들도 축복해주세요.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장유호산나교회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무슨 날이죠? 맞아요. 오늘은 바로 설날이에요. 아마 지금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죠? 우리 어느 곳에 있든지 오늘 예배 잘 드리고 또 남은 설날 동안 어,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건강하게 즐겁게 잘 보내길 바래요. 그리고 다음 주 주일에 chant 대회 있는 거 잊지 말고요. 잘 외워와서 우리 다음 주에 선물 꼭 받아가도록 해요. 알겠죠? 그래요. 우리 친구들 모두 잘할 거라고 믿고 오늘 말씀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의 말씀 이야기 제목을 간사님을 따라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오직 하나님만 섬겨요. 잘 읽었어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선택을 해볼 거예요. 선택이란 여러 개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걸 고른다는 거예요. 오늘 활동을 하기 전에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어요. 간사님을 따라서 말해보세요. 종이가 더 좋아요. 따라 했나요? 그래요. 우리 끝까지 잊지 말고 우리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 제가 가방 두 개를 보여줄게 줄 거예요. 자, 첫 번째 가방은 어떤 가방일까요? 우와, 여러분이 좋아하는 피카츄 캐릭터가 있는 가방이네요. 와, 색깔이 너무 이쁘고 멋져요. 이 가방을 들고 가면 다들 부러워할 것 같아요. 이렇게 멋진 가방 안에는 정말 좋은 것이 담겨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다른 가방을 보여줄게요. 에이, 이게 뭐예요? 신문지로 만든 가방이잖아요. 멋진 그림도 없고 잘 찢어질 것 같아요. 이런 가방 안에는 분명히 쓸모없는 것만 들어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은 이 두 가지 가방 중에서 어떤 가방을 선택할 건가요? 한번 선택해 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은 어떤 가방을 선택했을까? 간사님이 이제 순서대로 가방을 열어서 이 가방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보여줄게요. 우리 같이 무엇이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캐릭터 가방이에요. 피카츄 가방 안에는 무엇이 있나?
아, 이게 뭐예요? 다 먹은 과자 봉지들이잖아요. 아, 그리고 다 마신 음료수 캔 쓰레기만 들어있어요. 그럼 신문지 가방 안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우리 한번 볼까요? 신문지 가방 안에는 우와, 이쁜 보석 장난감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맛있는 젤리도 들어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왜 캐릭터 가방을 선택했나요? 그리고 신문지 가방을 선택한 친구는 왜 신문지 가방을 선택했나요? 간사님이 이 선택을 하기 전에 기억하라고 한 말이 무엇이었는지 혹시 생각나나요? 맞아요. 종이가 더 좋아요 라는 말을 했어요. 여러분이 이 말을 잊지 않았다면 비록 볼품없는 신문지 가방이지만 종이로 만든 것을 선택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이것보다 중요한 여러 가지 선택을 하게 돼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은 무엇일까요? 우리 오늘의 말씀을 통해 같이 알아보도록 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난 뒤에 가나안의 땅들을 차지하기 위해서 여러 번 전쟁을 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고 도와주셔서 결국 많은 땅들을 차지할 수 있었어요. 오랜 시간이 흘러 여호수아의 나이가 많아졌어요. 곳곳에 흩어져 살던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 대신 가나안 사람들이 믿는 신을 따라 믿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여호수아는 죽기 전에 백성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그래서 백성들을 한 곳에 모이게 한 뒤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하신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애굽에서 종으로 살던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조상 아브라함 때부터 지금까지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하나하나 전했어요. 그리고 그런 일들을 행하신 하나님이 진심으로 섬겨야 하는 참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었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과 멀어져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자, 어떤 말씀인지 우리 오늘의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여호와를 섬기라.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바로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만을 섬겨야 된다고 말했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과 멀어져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만 경외하고 진심을 다해 섬기십시오. 여러분이 섬기는 우상을 버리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겨야 합니다. 오늘 여기서 누구를 섬길 것인지 선택하십시오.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을 섬길 것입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우리도 여호와만을 섬길 것입니다. 결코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백성 모두가 여호수아와 같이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결심한 거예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결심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 그곳에 큰 돌을 세워두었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그 돌을 볼 때마다 이렇게 결심했던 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어요. 바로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에요. 여러분 중에 만약에 주일에 친구가 놀이동산에 가자고 해요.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할 건가요? 놀이동산에 갈 건가요? 아니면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교회 가서 예배를 먼저 드릴 건가요? 맞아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놀러 가고 싶지만 그 마음을 꼭 참고 주일에는 예배를 먼저 드려야 해요. 그것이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을 선택하는 건 쉬운 일은 아니에요. 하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기억한다면 하나님만 섬기는 행동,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행동을 선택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때로는 더 즐거워 보이고 교회 가는 것보다 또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더 좋아 보이는 것이 있을 수도 있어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더 좋아 보이고 더 즐거워 보이는 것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늘 기억했으면 좋겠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마지막으로 큰 소리로 외치고 마칠까요? 오직 하나님만 섬겨요. 잘했어요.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해요. 같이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너무나 감사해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배웠어요. 하나님, 때로는 하나님보다 더 좋아 보이는 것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어, 설날 명절 즐겁게 잘 보내고 건강한 모습으로 한 주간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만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지켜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내고 찬트 연습 열심히 하고 우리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너와 함께 하시리라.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